우상숭배자들인데 왜, 왜, 왜 두려워하냐 이거야. 그러니까 인생이 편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목이 두려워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일요일날 딱딱 교회 가고 기도의 시간이 있어서 기도회 하고, 어? 예수님을 따르는 거를 막 놀리죠? 아이고, 얘는 술도 안 먹어. 아, 야, 뭐, 야, 밥 먹자? 뭐? 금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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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러면은 그냥 뭐 신부 수녀가 돼. 왜 여기서 이렇게 살아? 금식하는데 밥 먹자고 누가 회사 사람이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게 두려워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창피한 거예요. 예수님은 옷을 다 빨개 벗은 상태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제 책 보면 나오잖아요. 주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수님은 오늘은 어디 보고 싶니? 왜? 제가 책을 써야 되니까 주님이 쓰라 그랬으니까. 오늘은 어디 갈래? 제 영어 이름이 헬레나거든요. 오늘은 어디 갈래, 헬레나? 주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데 보고 싶어요. 옛날에는 뭐, 뭐 보여주세요. 뭐 아브라함 궁전 보여주세요. 뭐 다윗 집 좀 보여주세요. 뭐 저기 어, 사도 요한 어떻게 생겼나 보고 싶어요. 뭐, 뭐 이랬는데 하도 이제 많이 뵈고 뵈고 하니까 주님이 오늘은 어디 볼래? 그래서 주님이 좋아하시는 데 한번 보고 싶어요. 그랬더니 갈보리 언덕으로 데리고 가시는 거야. 골고타. 예수님이 그 해골산이라 그러죠, 골고타가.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십자가 있는 그곳으로 저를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영안으로, in spirit, 입신해가지고. 바람이 막 모래 바람이 불고 해가 없어 어둑어둑하고, 이거는 가시는 이거가 찔렸는데 가시가 찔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려고 하면 하니까 이 긴 가시가 뒤에 있는 십자가에 이렇게 박히니까 이게 쑥 들어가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뒤에 십자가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게 십자가 박힌 게 쭉 들어가는 거야. 더 피가 또 흘러. 눈은 입술은 입술은 이게 누가 때려가지고 여기 멍이 들었는데 고름이 나오고 노란 고름도 나오고, 눈은 잘 뜨지도 못하고 피, 피가 범벅이 돼가지고 피가 범벅이 되는데 모래인지 흙인지 이렇게 눈딱지가 이렇게 막 져 있고, 다리하고 팔이랑 여기는 이게 피가 안 통하니까 파랗다 못해 막 까매져 있고, 암만 여기를 이렇게 못 바꿔서 묶어놨어도 이게 중력이 있으니까 이게 힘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거기가 제일 좋대요, 예수님.
근데 팬티를 안 입으셨어. 속옷을 나눠 가졌다고 나오죠. 그죠? 술 먹고 뭐 놀고 있는 걔네들이 제비 뽑아서 내 속옷을 가졌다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속옷, 통, 통으로 만든 그 속옷. 그러면 지금도 옷을 빨개 벗고 있으면 창피할 판에, 요즘같이 옷 벗고 다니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누드도 많고 뭐 야한 거 뭐 동영상도 많고 뭐가 많아도 지금도 사람들 앞에서 빨개 벗고 있으면 창피할 판에, 그 시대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빨개 벗은 상태로 속옷도 안 입은 상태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몇 시간이나 계셨죠? 그런데 야, 밥 먹자. 성진아 밥 먹자. 회사 사람이 그러는데, 아, 나 오늘 금식해요. <laughs> 금식? 아이고, 야, 너 그 천장이나 잘 가라. 아이, 그래, 뭐, 먹죠 뭐. 성진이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어, 술 먹자, 술 먹자. 미소, 술, 술 먹자. 우리 오늘 회사 이거 하러 가, 가자. 오늘, 어? 단합대회, 단합대회. 어, 죄송해요. 저 술을 못 먹는데 저는 그때 사이다 먹을게요. 사이다 먹는데, 아이고, 크리스찬 예수쟁이 나왔네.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그럼 저 한 잔만 주세요. 사람들이 미워하니까, 왕따 시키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이 여러분을 예수님을 따르는 크리스찬이라고 왕따하고 비판하고, 기도한다고 왜 기도 많이 하냐고 뭐라 그러고, 왜 이렇게 교회를 가냐 뭐라 그러고, 왜 주의 종 되냐고 뭐라 그러고, 왜 신학대학교 가냐고 뭐라 그럴 때 그 비난하는 그 사람들의 소리가 거슬려요? 어? 예수님은 팬티도 안 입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뜨겁든지 차든지 하세요. 중간에 있으면 여러분도 힘들고 예수님도 힘들어. 뜨겁든지 차든지. 예수님을 믿으려면 확 믿어버리고, 인생을 바치고 목숨을 바쳐서 믿어버리고, 안 믿으려면 아예 믿지 마세요. 어정쩡하게 하지 마세요. 주님도 힘들어요. 왜? 주님이 손해를 엄청 봤죠, 사모님? 어떻게 보셨어, 주님이? 주님한테 내 인생을 바치겠습니다. 그래놓고 주의 종을 시간, 시간 들이고 공들여서 주님이 만들어놨더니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 더블유씨씨나 가입하고 더블유이에이나 가입하고 돈도 실컷 줬다고 돈 받아먹어서 교회 실컷 크게 만들고. 어떤 분이 나한테 얘기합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조용기 목사님한테 한 번 이렇게 이렇게 안수 받는데 얼마 얼마 돈 내야 되는지 알아요, 목사님? 그 동네가 있잖아. 뭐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이 있다고 쳐봐요. 무슨 동네. 그러면 그 일 동에 몇 명, 이 동에 몇 명, 삼 동에 몇 명인데, 어? 뭐 많지도 않아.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많지도 않더만. 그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오 동 이렇게 있다고 할 때 한 동에서 오백만 원을 준비해야 돼. 내가 조용기지? 예수가 없다고 말하는 조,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지금 사탄한테 넘어간 조용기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목에 개 목걸이처럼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다가 기도 제목을 크게 써야 돼. 팻말에 써. 그러면 그거 보고 한 번 딱 이렇게 하는데 이 한 동에서 오백만 원을 나한테 내야 돼. 여기서 오백만 원, 여기서 오백만 원, 여기서 오백만 원. 직접 받은 사람한테 내가 들은 간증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타락을 했죠. 사법부가 개판이고, 어? 박근혜 대통령님 좌빨이 아니, 아니신데, 좌빨 빨갱이가 아닌데 왜 박원순이 하나 못 잘라? 왜? 왜 못 잘라? 어? 국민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데 그 사람 막 욕하잖아. 사람들이 박원순 아들을 불법으로 어 저기 그죠? 그 비리 해서 병역해서 불법으로 면제하게 했고 그거 어? 고소한 어, 그걸 막 얘기했더니 구십구 점 구구구구 이거는 이 사람 거 아니다, 아들 거 아니다, 이거 엠알아이 바뀐 거다. 그러니까 양승호 박사 어? 벌금이나 내가 하고, 또 태극기를 광화문 광장에 걸어야 되는데 박원순이가 걸지 말자 그러고, 어? 걸지 말자 그러고. 박원순이를 왜, 박원순이가 쿼터 축제 주도하는 사람이죠? 동성연애 축제. 왜 박원순이를 못 잘라? 대통령님이 왜 못 잘라? 장관도 마음대로 자를 수 있는 게 대통령님인데 왜 못 잘라? 국민들이 박원순 때문에 괴로워하잖아. 왜 못 잘라? 왜 안 잘라? 그렇게 무서워? 그렇게 그 누군가가 무서워? 어? 그러면 대통령이 됐다, 장관이 됐다, 국회의원이 됐다, 교회 목사가 됐다, 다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어? 다 내려가야지. 그렇게 그렇게 눈치를 봐? 그러면서 왜 성경 구절 읽는 거는 왜 얘기하셔? 왜? 왜 얘기하셔? 왜 박원순이를 하나 못 잘라? 대한민국에서 자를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사법부가 지금 다 빨갱이들이 잡아놨는데. 어제 김태선 선생님 인터뷰하는데 그럽디다. 어? 몇만 명이 빨개 간첩이 왔는데 그 간첩들 다 새끼들을 깠대, 소위. 국방부 또 어디야? 정치, 정치과 다 깠어. 다 알들을 깠대, 소위.
그렇게 두려워? 그 누군가가, 마귀를 따르는 그 누군가가 그렇게 두려워? 그러면 그 자리에서 다 내려와야 되는 거야. 목사가 됐던, 그죠? 대통령이 됐던 누가 됐던 사람들을 괴롭히는데 바른 말 하는 사람들을 왜 고소하고 벌금을 내게 만들어? 바른 말 했는데 양승호 박사도 그렇고 뭐 변 누구도 그렇고 다 바른 말을 하는데 왜 박원순이 하나 그걸 못 잘라? 태극기 못 달게 하는 그 사람을 왜 못 잘라? 동성, 동성연애 축제하게 만드는 그 사람을 왜 못 잘라? 왜 못 잘라? 그렇게 무서워? 예수님은 빨개 벗고서 우리를 위해서 빨개 벗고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예수님 따르려면 어떻게 돼요? 목숨 바쳐서 따라, 따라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아예 따르지를 마세요. 어차피 나중에 이 짐승표 받을래 죽을래 그럴 때가 오죠. 지금 막 칩 막 선전하고 난리 났죠? 어차피 그때 드러나요. 예수님 진짜 따를 거 아니면 제자 교육도 받지 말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어떤 형제 왔는데 몸이 아픈데 기도해보니까 엄마가 서원을 했어. 이 아들을 바쳤어. 근데 엄마는 지금 기억을 못해. 형제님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야. 왜 내 병이 안 낫나? 심각한 것도 아닌데 왜 안 낫나? 기도해보니까 엄마가 약속을 했어. 하나님하고. 아들을 바쳤어. 어, 주의 종 하셔야 되네요. 엄마가 서원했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한테 주의 종이 되겠다고 내 인생을 쓰라고 약속을 했는데 안 하면 빙빙빙빙 빙빙빙빙 인생이 돌면서 인생이 안 풀린다 그랬죠? 하나님이 막으시면 뭐예요? 그 문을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문 여는데 막을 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무서운 분이에요. 하나님하고 말로 약속을 하면 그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양다리는 절대로 걸칠 수 없는 거예요. 응? 땅굴 막으라 그래도 막지도 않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님이 만약에 우리가 김정은의 목을 먼저 못 땄는데 만약에 못 딸 때 걔네가 국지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땅 남체 땅을 주님이 막으라 그래가지고 그 경고하라 그래서 또 경고했는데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막 땅굴 있다고 지금 막 난리가 났는데 박근혜 대통령님이 박근혜 대통령님이 혼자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남체 땅굴을 안 막았어. 근데 만약에 팍 하고 튀어나왔어. 사람들이 죽었어. 박근혜 대통령님 천국 못 가요. 하나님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분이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박근혜 대통령님이 대통령 되기 위해서 존재하는 나라예요? No! 그렇지 않아요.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원래 우리나라는 제사장의 나라예요. 원래 하나님을 그 탱그리신이라고 그랬죠? 목사님. 하나님을 원래부터 섬기던 나라예요. 원래가. 징기스칸이 뭐예요? 동이족의 후예래잖아요. 우리의 후예야 원래. 징기스칸이 믿었던 게 하나님이야.
근데 불교가 들어오면서 삼국유사 삼국사기 쓰면서 우리나라가 마치도 옛날에 하나님 안 믿은 것처럼 지네가 역사를 중국 애들이 다 왜곡해 놓은 거예요. 역사서부터 다 바로 잡아야 돼. 대한민국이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건데? 박근혜대통령이 한 분을 위해서 존재해? 국방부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야? 썩어빠진 국회의원들 좌빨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나라야? 여러분들 그들 먹여 살리려고 열심히 일해서 세금 내는 거예요? No! 이 나라는 하나님 나라예요. 지금 제사장들이 다 죽었죠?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 그러면서 아직도 교회 문을 열고 있는데, 어? 다 사탄의 자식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썩어빠진 나라를 어떻게 돼야 돼? 기도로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 나라를 자꾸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 이 대한민국은 어느 누구 한 명을 위해서 존재하는 나라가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안 할 거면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 누가 됐던 간에 목사가 됐던 대통령이 됐던. 육이오 전쟁도 지네가 끼리끼리 해가지고 어? 한 전쟁인데 육이오 전쟁 때문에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 피해 안 봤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피해보고 우리 엄마 아빠도 피해보고 다 피해봤어요. 우리가 왜 사탄을 따르는 자들 때문에 왜 피해봐야 돼? 죽는 건 좋다 이거야. 한 번 인간이 죽는 건 정해졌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죽어도 천국 가는데 아직 거듭이 안 났는데 죽어버리면 지옥에 가잖아. 아직 예수님 영접을 안 했는데 죽어버리면 지옥에 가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땅굴 막으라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금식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익산에서 집사님이 오셨는데 저한테 전화하시면서 이러더라고요. 여기 익산은 앞으로 할랄식품 때문에 더 엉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막 대구도 그렇고 뭐 할랄식품 한다 그럽니다. 그런데 집사님이 그러시는 거야. 여기는 할랄식품이 아니더라도 이게 심상치 않습니다. 너무 우상숭배 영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불교 무서워하지 말아요. 중들 무서워하지 말아요. 대놓고 얘기해야 돼. 당신 예수 안 믿어? 당신 지옥이야. 얘기해야 돼요. 스님들이 뭐가 무서워? 오히려 그들을 구해줘야 되잖아. 어떤 스님이 아파가지고 딱 죽어가지고 어떻게 됐어? 며칠 죽어가지고 지옥에 갔다 갔어. 석가가 지옥에 있더래. 그래서 자기가 지옥 보고 와갖고 크리스천이 돼서 중들한테 나 지옥 보고 왔어요. 어, 저기 뭐야 불교는 안 돼요 안 돼요. 석가 믿지 마요. 뭐 내가 하나님 된다 이러면서 석가 믿잖아. No! 지옥, 지옥에 있어. 석가모니 지옥에 있어요. 간증해요.